안녕하십니까, 라오스깨알입니다. 어, 도마식당으로 치면 네 번째 회식이고, 일이 이사 와서는 첫 번째 회식을 하러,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해서 저까지 일곱 명이니까 오토바이 세 대로, 예, 하이바 아무도 안 쓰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몬 빨리 깝! 깝 로짜! 와이 와이! <laughs> 어, 어이, 어이, 너는 저기, 너 와이, 와이 깝. 너는 홍, 허이 깝. 저기 빈 후버, 유사이 후버, 깝 빈. 야, 너 뭐해, 빨리 타. 쌈콘. 너 세 명 타면 되잖아. 어? 바이바이. 야, 저 빈, 사사이다, 사사, 어아이, 어, 버후. 버. 안녕히 가세요. 빨리, 빨리 가라고. 쟤 따라가라고. 어. 아이, 자, 아이, 쟤야 빈하고 가라니까, 빈. 그러니까 빈은 엄미인데 왜 니는 미니, 미연이니? 어. <laughs> 오케이. 우리 지금 제 오토바이가 배터리가 떨어져 갖고 천천히 제일 늦게 얘랑 도착을 했는데 앞에 먼저 간 오토바이 두 대가 없어요. 확실한 거는 라오스 애들은 지도를 못 본다. 도대체 뭘 어쩌자는 건지, 도대체 어디를 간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일단은, 예, 개가저리 떠들어. 예, 우리 먼저 가서 앉아 있을게요. 지도를 다시 보내줬어요. 근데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어, 참. 집사람이 오토바이 한 대 몰고 직원 지 오토바이 하고 이 사람을 많이 싣고 어디로 사라졌어요. 하, 내가 내비를 봐라 그래도 거치대를 달아줘도 내비를 안 보고 다니고 외워서 다니려니까 이런 오류가 생기는 거지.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어이. 들이 비엔티엔 방거리를 여기저기 헤매다가 이제 도착해서 저 자꾸시 내비게이션을 안 봐. 이것들이 이 지도도 잘 못 보면서 내비게이션도 안 봐. 그래서 내비를 찍어주면 그거를 머릿속에 외워서 핸드폰을 안 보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모르는 길을 가면 항상 헤매는 거지. 그래서 깝깝하다 이거죠. 깝깝하다. 예. 그래서 앞에 거 비싼 거는 시키지 말고 싼 거 시키라 그랬습니다. 싼 거, 예, 싼 거, 예. <laughs> 싼 거 시키라 그랬어요. 예, 뭐 고기, 뭐, 뭐 갈매기살, 뭐 목살 이런 거 제가 사줄 형편은 안 되고, 예, 어, 예, 아, 먹고 싶어라. 근데 갈매기, 돼지, 소고기를 먹는데 갈매기를 왜 먹어요? 예. 하여튼 뭐 <laughs> 우리는 오늘 정탐을 하러 온 거야. <laughs> 예, 한번 먹어보려고요. 네. 뭐, 어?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왜? 얼굴에 뭐 많이 났어? 예. 잘 찾아봐. 한번 먹을 거. 예.
ກັບຫ້າສິບຫົກອັນໜຶ່ງ
촌애들이, 예, 이것저것 시킵니다. 예. 근데 전부 시키는 게, 예, 골뱅이 무침 시키고 밥 먹어야 되는데 또 뭐 시키더라 아까? 육전 시키고, 예, 밥 없는 거 모르는 거지 한국 음식을. 그래서 밥을 무라 얘들아 뭐 하냐 지금 그러고 있어요.
บ่เป็นหยังสิกลับบ้านเฮ็ด
그, 야, 와이와이 했죠, 와이와이. 어? 이거, 이게 한니 신몽쪽이야, 신몽쪽. 신몽쪽 와이와이 버크 버크 하우. 어? 지금 깜당, 어, 파냐간 헤디, 파냐간 저기, 어, 파냐간 뭐지, 제푸아, 제푸아. 저, 짠, 낀양?
แปดสิบห้า
제시파? 빼시파가 뭔데?
มันฝรั่งทอด
ຄຳຢາ
야, 이거를 밥을 먹는다고? 이거는 낀비야, 낀비야인데.
โอ้ยมาปีวีออสกอล ไอ้ย
어. 뭐 알아서 해라. 내가 참- 아니, 근데 밥을 먹으라는데 감자튀김을 이걸 오만 원짜리. 야, 조용히 안 해, 너 지금. <laughs> 낀양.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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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ເອົາບໍ່
됐어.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뭐 감자튀김을 밥을 먹으려, 어? <laughs> 아유.
ເບີຊາວໜຶ່ງ ເບີສິບສາມໜຶ່ງ ເບີແປດສິບໜຶ່ງ ແປດສິບເອັດໜຶ່ງ ສາມສິບຫ້າໜຶ່ງ ຫ້າສິບຫົກໜຶ່ງ ຫົກສິບສອງໜຶ່ງ
어, 어, 예. 해피 뽑뺐냐? 썸칸 와이와이. 야, 저기 버크 몇 냥? 어? 크앙 암랄라이 멤버. 니. 어. 어.
ยังเต็มยังยังเต็มเมียเวทร้านร้านเราบ่งามบ่เป็นหยังอันนี้บ่เป็นหยังร้านงามเครื่องงาม
그래. 일단은 얘들이 옷이 엄청 예쁘지. 야, 우리 이제 우리 집사람이 이제 맛보면 테스트 하겠지. 뭔가를 느끼지, 느끼겠지. 음, 우리 집사람도 이걸 보고, 예, 이렇게 유명한 식당 음식을 보고 깨달는 게 있어야 돼. 맨날 똑같은 걸 먹으니까. 그죠? 야, 이쁘다. 일단 그릇이 이쁘네. 음, 좋아요. 안 봐? 어? 칭하나, 칭한, 어멀?
우리가 늦게 와서 완전히 민폐를 끼치고 있어요. 이게 비빔밥. 얘는 밥을 저 새우튀김을 밥이라고 시켰고, 얘는 그 이게 뭐라 그러죠? 골뱅이 무침을 밥이라고 시키고, 칼국수는 김치 칼국수지. 이거 이거 누가 시켰어? 아니, 깽 칼국수. 그리고 너 저기 너야 깨우는 뭐 시켰니? 까이?
ซิ
삥까이? 아, 그 신무?
กระดูก
아, 저거 저 지금 뭐랍니까? 빼장국, 빼장국 시키고. 너는 뭐 시켰니? 짠. 너 뭐 낀냐?
พอซีบายมาสตัว
어? 뭐? 깽가두모 능인데 뭘 너도 그걸 시켜. 하나밖에 안 나왔구만. 그러니까 지가 뭐 시킨지도 모르네. 예, 하여튼 이렇게 여러 가지 시켰는데 잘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어라. 이 누구 팔이 이렇게 굵을까? 오, 야, 랄라이 톰톰. <laughs> 예. 입에 맞나, 맞으려나 모르겠네. 예. 하여튼 제가, 제가 시킨 돈가스는 저리 좋습니다. 애들이 못 모르고 잘 몰라서 막 이것저것 시켜가지고, 예. 돈가스가 무난하잖아요. 그죠? 주방 보조모는 다이어트 한다고.
ดี
진짜 다이어트 하네. 너 진짜 밤에 또 막 꺼내서 먹는 거 아니야? 어? 이제 벌써 식사를 마치고 지금 딴짓하고 있는데 믿을 수가 없어요.
อิ่มแล้ว
그 새우 세 마리 먹고 네가 무슨 입내오야. 너, 너 낄 라일라이잖아, 타마다.
บอก กินไร
어? 벗긴 라이 같은 소리 하네, 팍 그냥.
มือละเนิ่ม
<laughs> 야, 끼니? 어? 띵까이. 띵까이 밀래요. 띵까이 셉?
เอามาเจียงเอีย แซ่บแซ่บ อ๋อมันกิน
어? 어. 그래, 먹어. 너 먹어, 임마. 너 닭, 닭, 닭발 좋아하잖아. 그래. 야, 여기 카우도 있다, 카우. 어? 카우, 깝, 카우, 끼.
จ้า
자, 하이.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엄청 맵다. 어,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 이거, 이거 누가, 누가 시킨 거야, 이거? 깨우? 깨우가 시킨 거야?
น่าเกี่ยวเลย
<laughs> 지가 시켜놓고 먹지도 않고. 이거 그거야. 펩이야, 펩. 펩. 펩, 미. 어. 김치. 김치 칼국수네. 매운, 매운 김치 칼국수. 그런 메뉴가 있었나? 그건 잘도 찾았다, 야.
이제는 모는 몬 스 비안 해자. 어?
นะ
시 꿍. 너 스 비안 시 꿍.
อืม
꿍시. 어? 새우 네 마리. 아니, 꿍시. 꿍. 꿍시. 뭐지? 예. 아, 내가 매운 걸 못 먹으니 너무 힘드네. 야, 근데 의외로 뼈 해장국을 잘 먹는구나. 셉? 어? 맛있어? 어. 그거 신, 신마야, 신마. 개고기야, 신마. 신마야. <laughs> 신무야? 아, 저걸 잘 먹는구나. 하긴 우리 저 한국은 처음이지 이런 거 보면 저 뼈해장국 같은 건 잘 먹더라고. 잘 먹으면 다행이지 뭐. 오늘 컬렉션이, 예, 내가 시킨 돈가스는 저 막내가 잘 다 먹었죠. 예, 제 입에 맞고. 사실 이게 나한테는 좀 매워도 나는 이 매운 김치 칼국수가 나는 또 내 입에 맞고, 칼국수는 아 먹고 싶었는데 내가 제가 연세가 드셔가지고 예, 예, 돈가스가 아, 맛있다 이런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근데 자는 거의 다 먹었는데 제 혼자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예. 짠! 아니 돈가스 셉? 어, 그러니까 제, 제가 저런 걸 지켜야지. 잘했어. 많이 먹어라. 아, 많이 먹어, 몬. 어, 띵까이, 탕못. 다 먹고, 예, 우리 집 사람이 애들 데리고 몇 명 탄 거야, 제가. <laughs> 예, 이제 집으로, 예, 가게로, 예, 다 출발했습니다. 제 오토바이는 얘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저 혼자 가는 걸로, 어, 밥 맛있게 먹고, 예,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다음 달에는 어디를 갈까? 나는 그런 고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애들 고생했는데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역시 동남아는 오토바이야. 예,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오스깨알이었습니다.